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상업용 후지 육절기. 높은 속도로 소고기와 삼겹살을 손쉽게 준비할 수 있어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툴보 1050W 파워 육절기는 업소용으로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며 10인치 슬라이서로 고기를 손쉽게 절단할 수 있습니다. 최적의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후지 육절기 햄절단기는 고급 다이캐스트 소재로 제작되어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업소용으로 이상적이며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2위입니다. 후지 육절기 탁상용 미트 슬라이서로 정육을 쉽고 편리하게 10인치 반자동 슬라이서 품질과 효율을 높여보세요. 1위입니다. 후지 육절기 탁상용 미트 슬라이서는 정육점에 최적화된 자동 슬라이서로 고기를 손쉽게 정리할 수 있어요. 지금 할인 중이니 확인해보세요.